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입니다. 현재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예비군 동원령을 내렸다가 반발이 커지자 소집 대상에서 고학력자 직장인들을 면제했다고 외신이 전했습니다. 앞서 발표된 동원령 이후 소수민족 거주 지역이 큰 타격을 입었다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당초 러시아 당국은 군 복무 경험이 있는 남성들을 대상으로 동원령을 내리겠다고 밝혔으나 소수민족 지역에선 군 복무 경험이 전무한 이들까지 징집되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러시아 N 지역에 있는 한 형제는 타지키스탄에서 온 이주민으로 마약상을 하다 복음을 만나 거듭나게 된 그리스도인입니다. 5명 자녀의 아버지인 그가 최근 징집 명령이 떨어져 기도 부탁을 해왔습니다. 현재 징집 명령을 거부하면 10년을 감옥에서 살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형제는 징집되어 전쟁에 참여하면 살아 돌아오기 어려울 것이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비군 동원령으로 혼란스러운 러시아와 강제 징집될 위기에 처한 그리스도인 형제를 위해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붙들 하나님의 말씀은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시편 107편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예비군 동원령으로 흑암과 사망이 드리워진 러시아 영혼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내시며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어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전쟁터로 내몰릴 위기에 놓인 그리스도인 형제의 마음을 평강으로 붙드시고 징집될 위기에서 보호하여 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전쟁의 종식과 죽이고 멸망시키는 사탄의 모든 도모가 파하여지도록 열방의 교회가 주님께 기도의 손을 높이 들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기도 정보는 복음기도 신문과 기도24365 홈페이지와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주님 곧 오십니다. 마라나타.
우리 마음을 모아 기다리니 오늘 이곳에 다시 오소서.